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공부, 오늘은 가르칠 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서 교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교과서를 학교에서 교과 과정에 따라 주된 교재로 사용하기 위하여 편찬한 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부분에 있는 부분 등그럴문입니다. 칠복이라고도 합니다. 부수가 되겠습니다. 총 십일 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봅니다. 먼저 X가 보입니다. 곱하기라고도 하죠. 곱하기를 줄여서 곱으로 간주하겠습니다. 곱. 그리고 십이 보입니다. 십. 그리고 자가 보입니다. 아들 자자죠. 자. 그리고 오른쪽은 사람인이 옆으로 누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인을 서로 봅니다. 그리고 X가 보입니다. 물론 X는 선꼬리입니다. 선꼬리가 겹쳐져 있죠. 서 X를, X를 잠시 시옷으로 보면 섯이 되겠죠. 섯으로 간주합니다. 섰, 서, 곱, 섰. 정리합니다. 곱, 십, 자, 곱, 십자, 섰. 여기서 한국 한자는 곱십자섯입니다. 그런데 일본 한자는 곱십자섯이 아니고 십십자입니다. 요 자죠. 십. 그리고 십. 요 부분이 다릅니다. 물론 토선으로 봐도 됩니다. 일본 한자는 십십자섯이다 하는 점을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일본어 음독으로 읽을 때는 이것을 쿄로 읽습니다. 훈독으로 읽을 때는 오시에루라고 합니다. 가르치다죠. 가르침을 받다라고 할 때는 오소와루입니다. 그러면 발음을 하기 전에 곱십자로 써야 가르칠 교가 됩니다. 한국 한자죠. 곱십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 십, 자, 섯. 그래야 한국 한자입니다. 그런데 십십자로 쓰면 이거죠. 십, 십자, 섯으로 쓰면 일본 한자입니다. 이 점을 주의해서 발음을 내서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십자섯, 곱십자섯 가르칠 교. 곱십자섯, 곱십자섯 가르칠 교. 곱십자섯, 곱십자섯 가르칠 교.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고, 십, 자, 섯. 곱십자섯 가르칠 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